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 김도윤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뤄볼 컨텐츠는 체스 초심자가 자주 하는 실수에 관해서 체스 초심자 간의 대결을 보고 제가 그 경기를 약간의 코멘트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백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체스닷컴 rating 기준으로 구백이십, 그리고 상대 흑은 칠백이에요. 칠백칠십. 이 두 플레이어 간의 대결이 어떤 초심자의 실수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자, 먼저 처음에는 디포로 시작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파이브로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 다음에 지쓰리를 합니다. 뭐 여기까지 할 수 있죠. 자, 이때 나이트 씨식스로 옵니다. 뭐 이게 메인 라인은 아니지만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폰을 에프포로 밉니다. 물론 여기를 조금 더 컨트롤하는 의미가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전개를 하는 것보다는 항상 안 좋습니다. 그냥 비숍을 전개, 피앙케토에서 전개하거나 나이트를 앞으로 가서 항상 기물을 앞으로 여러 기물을 보내는 게 중요한데 여기에서는 계속 폰을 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폰 밀고요. 자, 이렇게 나이트가 하고요. 뭐 나이트 이건 좋죠? 뭐 이거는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중앙을 컨트롤하니까. 근데 비포 여기서 계속 폰을 밀면서 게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네, 이렇게 나이트가 들어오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너무 많은 폰 움직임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전개를 계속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상대가 뭐 하듯이 이런 형태로 했으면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면서 계속 상황을 보는 거예요. 아까 상대가 한 것처럼 하면은 여기서도 아마 씨쓰리가 아니라 그냥 castling으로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가 이런 형태에서 나이트 에프식스로 했죠. 이런 형태에서는 내가 조금 더 다양한 것들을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비숍을 계속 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폰이 아니라 기물을 최대한 많이 빼주는 것이 초심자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히려 초심자일수록 이런 전개를 해야 된다는 거 알면서도 전개를 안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폰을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를 보면요. 어, 두 번째를 보면요. 자, 여기서 이렇게 게임을 하는데, 자, 나이트가 이미 전개돼 있어요. 그런데 오프닝에서, 오프닝 격언 중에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기물을 내가 한번 전개를 했을 때 다시 한 번 더 움직이지 않고 다른 전개하지 않은 기물을 전개하라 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격언에 따르면 그냥 이런 식으로 전개하는 게 최선이겠죠. 혹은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갑자기 이 나이트를 여기로 들어가요. 여기로 공격하고 싶었나 봐요. 근데 실제로는 여기 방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로 하는 공격, 공격하려고, 특히 한 개로 하나를 공격하려고 이런 식으로 가는 전략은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근데 체스 초보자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뭐 퀸이 이런 식으로 왔는데 갑자기 퀸도 있고 나이트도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잡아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요, 일단 초심자의 레벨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뭔가를 하려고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안전한지 이거를 살펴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잡고요. 갑자기 백이 엄청나게 유리해졌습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렇게 잡고 퀸을 공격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물론 이걸 할 수 있겠지만 항상 새로운 기물을 이런 식으로 빼주면서 이렇게 하는 게 그나마 낫겠죠. 그런데 일단은 뭐 퀸을 공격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미 전개된 기물을 또 왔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제 이렇게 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백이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자, 일 번 체크를 건다. 이 번 빠진다. 여기서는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여기서는 빠지는 게 훨씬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체크를 좋아해요. 특히 초심자의 경우는 어우, 체크 걸었어, 너무 기분 좋아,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런 체크는 안 좋습니다. 왜 안 좋냐면 실전에서는 씨 식스로 이런 형태로 막았는데 가장 좋은 거는 내 기물을 빼면서 막는 겁니다. 어쩌면은 아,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잡혀서 이 퀸이 잡히니까 안 좋아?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만약 여기에서 흑이 이 퀸을 가둘 수 있는 전술을 생각한다면 여기서 아마 백은 그냥 바로 게임을 기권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비숍을 슬며시 이렇게 오면요, 지금 이렇게 룩을 지키면서 퀸을 공격하고요. 나이트가 여기 비숍을 지켜주고 있고요. 어떤 룩, 네, 어떤 기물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백의 최선은 그냥 이걸 잡고 그냥 퀸 잡히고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데 여기서 흑은 그 다음 포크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위협이 있습니다. 그게 왜 발생했냐? 그냥 체크 한번 걸고 싶어서 이 체크 때문에 발생했습니다. 만약에 그냥 뒤로 갔으면 이런 일이 절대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충분히 뭐 유리한 상황이고 안전하다. 그러면 그냥 뒤로 가서 그냥 기물의 전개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충분히 유리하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중요한 거, 항상 체크를 너무 좋아하지 않고 이 체크가 진짜로 나에게 유용한지를 파악하는 거예요. 이렇게 체크 걸어봤죠? 자, 뭐 체크는 걸었는데 이걸 잡을 수도 없어요. 왜냐면 여기 비숍이 나이트를 지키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쓸모없는 체크를 걸지 않는다. 하지만 뭐 이거를 못 찾아서 이런 식으로 빠지고 결국은 백이 piece up이 됐는데, 지금 보시면은 흑은 의미 없는 폰 움직임을 계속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하죠? 여기서는 바로 전개를 해줘야죠. 뭔가는 전개해야 돼요. 뭔가는 전개해야 돼요. 이거나 이거나 뭔가는 전개해야죠. 이거를 전개를 안 하는 순간 내가 공격할 수 있는 타이밍이 늦춰지는 겁니다. 전개를 다 한 후에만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 그래서 뭐 게임이 이렇게 진행되고, 네, 여기서도 또 폰을 움직이죠. 절대 폰을 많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거기다가 이거는 폰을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안 좋다고 할 수 있죠. 그래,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백이 아주 유리한데, 자, 이런 식으로 폰을 공짜로 하나 잡았어요. 그러면서도 룩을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초심자가 자주 하는 실수는 상대 기물이 움직였을 때 그 움직이는 경로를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 룩이 위험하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룩을 보호해야겠죠. 비숍이 이렇게 와서 퀸을 공격하면서 퀸이 도망가면 그 다음에 룩이 잡는 스퀘어 전술을 걸 수가 있는데, 심지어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면 백이 나이트가 에프 육으로 갑니다. 어, 나는 체크가 너무 좋아요. 체크를 걸로 가고 싶어요. 하지만 이것도 잡히고요. <laughs> 이것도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여기서 이거 그냥 잡으면 되는데 안 잡고 일단 한번 자비롭게 피해주고요. 이때 비숍이 왔어요. 어, 나는 공격하고 싶어. 공격이 너무 좋아. 어우, 공격. 자, 근데 실제로는 나이트도 잡히고 룩도 잡힙니다. 갑자기 이렇게 백이 기물도 앞서고 유리한 게임이 이렇게 잡히고 이렇게 다시 역전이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웃기죠. <laughs> 네, 다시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래서 갑자기 흑이 유리한 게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큰 실수들이 게임의 결과를 바꿀 수 있다는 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네, 뭐 이런 형태로 이제 퀸이 교환되는 게임이 진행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지금 흑이 오 점 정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같이 이런 교환하는 선택은 항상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룩으로 이걸 잡으면 내 룩이 잡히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기고 있을 때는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체크를 먼저 걸고 상대가 뭔가 피하겠죠. 뭐, 뭐 피할, 피할 때 그 다음에 이걸 잡으면 굉장히 흑이 이미 유리한 포지션이 되겠죠. 어쩌면 여기로 피해야겠네요. 하지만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잡을 수도 있고요. 체크를 걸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가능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네, 역전이 <laughs> 네, 여, 여러 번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비슷해졌어요. 심지어 게임이 비슷해졌는데 이제 뭐 하다 보니까 네, 쭉 하다 보니까 흑이 유리한 게임이 돼서 흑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초심자 간의 어떤 대결을 보면은 굉장히 실수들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종합해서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폰의 움직임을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왜 폰을 움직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기본적으로 전개된 기물은 한 번씩만 움직인다. 이게 아니다. 이게 아니라 그냥 한 번씩 전개, 전개 이런 형태로 하라는 거예요. 이런 형태. 전개 플레이를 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내가 뭔가를 잡으려고 할 때 이 기물이 방어가 있는지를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그 다음 네 번째, 의미 없는 체크를 걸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이것도 비숍의 전개를 도와주는 의미 없는 체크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심지어 퀸이 같이 위기에 처한다 그랬죠. 그래서 항상 체크가 아니라 내가 유리한 상황이라면 그냥 단순하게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대가 왔을 때 내 걸 잡으면서, 중요한 건 잡힌 것도 중요하지만 이 기물의 경로를 보고 어떤 게 공격받는지 이걸 정확하게 파악하는 겁니다. 이런 공격 방어, 그런 그리고 전에 제가 얘기했던 기초적인 것들만 지켜도 굉장히 체스를 훨씬 더 초심자 레벨에서는 rating이 한 삼백, 사백 점 정도는 확 올라갈 만큼 굉장히 큰 실력의 차이기 때문에 체스 초심자라면 이런 팁들을 이렇게 되새기면서 대국 중에서 아, 내가 이런 기본을 잘 지켜야겠다 생각을 하면은 훨씬 더 실력이 빨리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체스 초심자들의 체스 성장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원가입을 통한 후원으로 미체리님, 에스케이엘님, 에이치성와이님, 씨와이님, 황도현님, 이준행님이 채널 가입을 통한 후원으로 서포트를 해주고 계십니다. 후원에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더 양질의 체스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